안녕하세요. 포사이트입니다. 영국에서 총리가 임기 내에 지지율이 급락하여 당원들조차 외면하기 시작하면 어떤 식으로 사퇴를 하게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총리 본인이나 최측근들은 이 과정을 정치적 배신이라고 느껴서 분노를 표현하곤 하지만 오죽하면 그런 배신이 발생했는지는 알면서도 모르는 척 하는 건지 권력에 도취되어 정말로 모르는 건지 의아한 경우가 많습니다. 총리에 대한 배신이 적어도 국민에 대한 배신이나 국가에 대한 배신보다는 낫지 않을까요? 영국에서도 몇몇 사퇴 사례가 있긴 합니다만 가장 극적인 경우는 1990년에 보수당 총리 Margaret Thatcher가 당내 반발에 의해 총리직에서 축출되는 사태였습니다. 제가 여러 동영상에서 이미 말씀드렸지만 의원 내각제를 운영 중인 영국 총리의 사퇴는 제왕적 대통령제를 운영 중인 대한민국 대통령의 탄핵보다는 훨씬 더 간단하고 신속합니다. 게다가 영국은 모든 법의 최상위에 한 권의 법전 형태로 군림하는 성격의 헌법은 갖고 있지 않으므로 헌법재판소도 없습니다. 국회 또는 집권당에서 투표 절차를 통해 총리 사퇴를 결정하면 그걸로 끝입니다. 요새 대한민국이 처한 긴급한 상황에서는 상당수 국민이 매우 부러워할 만한 시스템입니다. 이 모든 걸 배신과 음모로 간주하는 소수의 국민은 우리 시스템이 영국과 달리 매우 복잡하다는 사실에 잠시 안도하고 있겠지만요. Margaret Thatcher의 지지율 하락, 인두세. 대처는 1979년 총리직에 오른 이후 신자유주의, neoliberal 경제정책을 기반으로 한 시장 중심의 개혁을 단행했습니다. 집권 초기에는 노조를 탄압하고 산업 구조 조정을 성공적으로 추진하면서 그리고 논란이 많긴 하지만 포클랜드 전쟁을 승리로 이끌면서 지지율을 끌어올렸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정책의 부작용이 드러났습니다. 특히 사회적 불평등 심화와 실업률 증가로 인해 서민층의 불만이 커졌습니다. 1989년에는 이른바 인두세, poll tax라는 별명으로도 불렸던 공동체 세금, 커뮤니티 차지를 도입하기로 결정하면서 범국민적 저항에 부딪히게 됩니다. 흑사병과 농민 반란으로 어수선했던 14세기에 리처드 2세가 그렇지 않아도 살기 힘든 백성들에게 단지 네가 내 왕국에 살고 있는 대가리, 폴을 갖고 있는 자라는 이유로 인두세를 부과했다가 결국 왕좌에서 쫓겨나거든요. 그래서 대처 입장에서는 인두세라는 별명은 아주 무시무시하고 불길한 거죠. 1989년에 스코틀랜드에서 1990년에 잉글랜드 웨일스에서 시행된 이 세금은 지역 서비스 비용을 부유층과 서민층 모두에게 동일한 금액으로 부과하는 것이었습니다.
재산 규모에 따라 차등 과세하는 누진세였던 기존의 재산세, council tax와는 달리 인두세는 가구의 소득이나 자산에 관계없이 동일한 세금을 매기는 역진세 방식이었기에 극심한 반발을 불러왔던 것이죠. 1990년 런던의 트라팔가 스퀘어에서는 대규모 시위가 열려서 폭력 사태까지 발생하며 정책에 대한 국민적 반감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Margaret Thatcher와 보수당의 위기, 유럽으로 인한 분열. 대처는 외교 정책에서도 갈등을 부추겼습니다. 임기 내내 유럽 공동체 European Community, EC에 대해 강경 노선을 취해오던 그녀는 유럽이 교역 분야 외에 외교, 치안, 고용 문제에 대해서도 국내 정치에 간섭하려 한다고 느꼈습니다. 유럽 공동체가 정부간주의, intergovernmentalism, 협의체의 성격을 넘어서서 연방주의, federal 체제로 가려는 것에 대해 혐오감을 드러냈고, 특히 단일 통화, single currency 도입에 대한 논의를 시작하는 것에 대해 강력히 반대했습니다. 이는 보수당 내 온건파, 즉 친유럽 성향의 의원들과 갈등을 야기했고, 이러한 당내 분열, split 사태가 언론을 통해 유권자에게 그대로 노출되면서 정권의 위기를 자초하죠. 특히 외무장관 제프리 하우가 대처의 유럽 정책을 공개적으로 비판하며 당내 균열을 심화시켰고, 그동안 여러 계기를 통해 총리에 대한 반감을 누적시켜온 당내 중진 의원들이 대처 반대파에 가담하게 됩니다. 보수당 내부의 반발. 마이클 헤슬타인은 보수당 내 온건파를 대표하는 인물로 1986년에 이른바 웨스트랜드 Affair로 인해 대처 내각에서 쫓겨나듯 장관직에서 사임한 이후 대처의 대표적인 당내 정적으로 부상했죠. 웨스트랜드 사건은 영국 헬리콥터 제조업체의 미래를 두고 벌어진 내각 내부의 갈등으로 헤슬타인은 유럽과의 협력을 주장했지만 대처는 미국 기업과의 협력을 선호했습니다. 본인과 비슷하게 신자유주의 경제정책을 추진하며 이념적으로도 보수 우파인 미국의 로널드 레이건 대통령과 아주 친밀한 사이였거든요. 1990년에 인두세와 유럽 정책에 대한 반발이 커지자 헤슬타인은 대처에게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보수당의 새로운 대표가 되어 대처의 리더십을 대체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선언하며 보수당 의원들의 지지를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대처의 최측근이었으나 유럽 정책에 대한 이견으로 인해 대처에 대해 불만을 갖기 시작한 또 다른 보수당 의원 제프리 하우가 결국 외무부 장관직을 사임하면서 국회에서 공공연하게 대처의 리더십을 강하게 비판하는 연설을 합니다.
이는 많은 의원들에게 총리의 반기를 들 용기를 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결국 보수당 내 중진 의원들과 온건파는 철의 여인 새처가 당과 국가의 미래를 위협한다고 판단하고 리더십 경선을 통해 그녀를 교체하기로 결정합니다. 당대표 선출 과정과 새처의 몰락. 1990년 11월 20일에 보수당 국회의원들이 참여한 당대표 경선 1차 투표에서 새처는 204표를 얻어 과반을 확보하긴 했지만 전체 유효투표 356표에 15% 이상의 차이, 즉 54표를 얻지 못해 2차 투표가 필요했습니다. 보수당의 당대표 선출 규칙이 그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이는 그녀가 여전히 지지를 받고 있었지만 당내 상당수의 의원들이 그녀의 리더십에 의구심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수치였죠. 새처는 처음에는 끝까지 싸우겠다고 선언했지만 주요 각료들과의 면담을 통해 2차 투표에서 승리할 가능성이 희박하다는 조언을 들었어요. 결국 11월 22일에 새처는 당 대표직과 총리직에서 사퇴한다고 발표하게 됩니다. 그녀는 이후 등에 칼이 꽂히는 배신감을 느꼈다고 밝혔으며 사퇴 전날 장관들에게도 당신들은 나를 버렸다고 분노를 표출했다고 알려졌습니다.